인사드리겠습니다. 국어 강사 엄태욱입니다. 반갑습니다. 짝짝. 우리가 보통 주어라고 하면은 조사가 뭐가 붙는 거야? 어떤 조사가 붙으면 주어라고 해? 어? 얘기해봐. 너네 지금 속으로 은는 이가 이랬지? 죽여버린다 진짜. <laughs> 얘들아, 은는 이가의 은는은 영어에서는 주어가 맞아. 하지만 우리말에서는 보조사에 해당돼. 그래서 그건 주격조사, 주어를 만들어준 조사가 아니야. 그러니까 미국으로 꺼지시면 돼요. <laughs> 아시겠죠? 그래서 자, 뭐가 붙으면 주어다? 어, 이라는 단어와 가가 붙으면 우리가 주어라고 얘기합니다. 그죠? 하늘이 노랗다. 영수가 이쁘다. 아, 영수 이뻐? 아, 남자, 여자. 오케이. <laughs> 하늘이 노랗다. 어, 철수가 잘생겼다. 이렇게 이와 가가 붙으면 기본적으로 뭐라고 한다? 주어라고 한다. 자, 두 번째, 두 번째. 목적어는 여러분 다 알고 있죠? 그렇죠? 하늘을, 그치, 그치. 그리고 를 같은 거. 을를이 붙어 있으면 우리 목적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맞습니까? 자, 관형어 동그라미 별표 오백 개 한번 쳐볼까? 동그라미 별표 쳐보자. 여러분들이 관형어를 잘 몰라. 이게 영어에서는 잘 아는데 한국에서는 잘 몰라. 어, 관형어를 굳이 영어의 문법 표현에 비유하자면 형용사와 가까워. 관형어의 형자가 형용사의 형자야. 그리고 관형어의 관자는 뭐냐면 관계대명사. 영어에서 relative clauses 알죠? 다시 말하면 관형어의 기능은 무슨 식? 무슨 식? 수식의 기능을 합니다. 라는 거지. 수식은 뭐 하는 건데? 꾸며주는 거. 엄쌤은 엄쌤인데 어떤 엄쌤이야? 빨리 대답 잘해라. 빨리 잘해라. 무슨 엄쌤? 속으로 얘기해봐. 재밌는 엄쌤, 귀여운 엄쌤, 잘생긴 엄쌤, 병신 같은 엄쌤 다 돼. <laughs> 그렇죠? 그 앞에서 꾸며줬던 그 모든 요소를 다 뭐라 그래? 관형어라 그래. 알겠지? 관은 갓관자야. 갓을 씌워줬다 뜻이거든. 그래서 머리에 갓을 쓰고 있으면 그 사람의 정체성이 결정되잖아. 그래서 관형어인데 어떤 식으로 꾸며주냐면 이러한 식으로 꾸며주게 되죠. 자, 은, 그죠? 먹은 식은 밥 같은 거. 는, 그죠? 을, 버, 던 이런 게. 은는을던이란 단어가 나오면 관형어에 가까워. 먹은 밥 이렇게 되잖아. 꾸며주는 거야. 밥이라고 하는 것을 다 꾸며줄 수 있는 요소가 먹던 밥, 먹을 밥, 먹은 밥 다 되는 거 알겠어? 그래서 꾸며줄 수 있는 거야. 사실 이 관형어가, 관형어가 국어 수능 문제 풀 때 진짜 정말 개중요합니다. 특히 내신 시험 볼 때 관형어 안에서 헷갈리게 되는 경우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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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으니까 여러분들 관형어 오늘 딱 다른 건 다 잊어버려도 좋지만 관형어 하나만 하고 기억해 주면 좋겠다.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자, 부사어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 부사가 맞습니다. 자, 보통 어떤 단어 붙죠? 어, 이, 개, 도록 뭐 이런 단어.
뭐지? 크게 때렸다. 크게 먹었다. 예쁘게 자랐다. 보통 우리가 부사 뭘 꾸며줘? 서술어 꾸며주는 역할을 하고 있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이게도록 같은 거, 그치? 나는 너 없이 못 살아 이런 거. 없이의 이자 같은 거. 미치도록 사랑해 이런 거. 얼마나 사랑하는데 미치도록 사랑해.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 사랑 없는 거예요. 어차피 다 헤어져요. <laughs> 알겠죠? 그런 것들이 있다. 자, 그 다음에 서술어 같은 경우는 여러분 어디다 쓰는 거야? 그냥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서술어 안에 크게 동사와 형용사들이 있겠죠. 동사와 형용사가 있거나, 그죠? 서술격 조사 이다라고 붙이지만 그냥 동사 형용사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녀석들을 인위적으로 끊어줄 수 있다면 that is the best, okay, you know? 어, 그게 가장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되셨나요?